민혁과 지수의 첫 만남은 대학 동아리에서였다. 외국 영화를 자막 없이 감상하며 영화 예술을 공부하는 소모임이었는데 민혁은 영화에 대한 열정과 직설적인 표현으로 사람들의 이목을 끄는 존재였다. 지수는 소극적이었고 자신의 의견을 많이 밝힌 적이 없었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누군가 자신을 적극적으로 이끌어주길 바라고 있었다. 그날도 소모임에서 한참 토론이 벌어지고 있었다. 영화의 주제를 두고 멤버들은 갑론을박을 이어갔고 지수는 조용히 노트를 끄적였다. 그런데 의견이 갈리는 중요한 순간 민혁의 목소리가 선명하게 들려왔다. 결국 영화도 관계란 말이지. 우리가 누군가를 이해하려고 할 때 그 사람의 일부만 보는 게 아니라 이면까지 봐야 진짜 감동이 오잖아요. 그의 자신감 넘치는 발언에 방 안이 잠시 정적에 잠겼다. 그리고 민혁은 지수 쪽으로 고개를 돌리며 지수 씨는 어떻게 생각해요? 라고 물었다. 갑작스러운 관심에 당황한 지수였지만 어딘지 모르게 따뜻하면서도 확신에 찬 그의 시선에 피식 웃음을 띠며 조심히 자신의 생각을 꺼냈다. 영화가 관계라면 모든 선택이 서로를 중심으로 돌지 않나요? 주인공과 주변 인물들이 서로만의 방식으로 교감을 시도하는 것처럼요. 그 순간 민혁의 눈이 반짝였다. 와, 그 생각 재미있다. 좀 더 얘기해보죠. 그날 이후 민혁과 지수는 급속도로 가까워졌다. 서로의 다른 점을 흥미롭게 느끼며 대화를 이어갔고 모든 것이 스펙트럼처럼 다채로웠다. 둘의 만남은 단순히 대화와 공유에 그치는 게 아니었다. 그들은 서로의 내면을 더 깊게 케어나가면서 끌림을 키웠다. 연애 관계로 발전하기까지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다. 함께 있는 시간이 많아질수록 그들은 서로에게 강렬한 매력을 느꼈다. 사회적 성격에서는 정반대였던 두 사람이었지만 예상치 못한 부분에서는 완벽히 일치했다. 이는 특히 성적 취향에서 도드라졌다. 민혁은 지수의 호기심을 눈치채고 그녀의 욕구에 귀 기울였다. 초반에는 서로 무언가를 감추는 느낌이 있었지만 민혁이 우리가 하는 건 우리만 알면 되는 거야. 남의 시선에 신경 쓰지 말자고 말하자 지수는 경계 없는 열정으로 응답했다. 그에게는 자유롭고 거침없는 에너지가 있었고 그녀는 조금씩 자신의 욕망을 드러낼 수 있는 용기를 얻었다. 지수 역시 민혁의 내적 갈망을 재빨리 이해했다. 그의 반복적인 패턴 속에서 감춰진 세세한 요구를 읽고 그가 원하는 걸 자연스럽게 제공하곤 했다. 이게 내가 원하는 거 맞지? 그녀가 눈웃음을 치며 묻던 기억은 항상 그들의 대화 속 짙은 열기에 엮여 있었다. 지금 돌이켜보면 바로 그 순간들이 그들 관계의 정점이었다.
함께 있으면 자신이 더 나은 사람처럼 느껴졌고 그들의 관계는 어느 단어로도 형용할 수 없이 특별하게 느껴졌다. 시간이 지나 연애가 깊어질수록 민혁과 지수는 그 누구보다 서로에 대해 잘 안다는 믿음을 갖게 되었다. 연애 초기에 이루어졌던 그들의 화합은 단순히 우연이 아니었다고 확신했기 때문이다. 침실에서의 합, 이해와 공감의 깊이는 마치 하늘이 정해준 운명처럼 완벽했다. 모든 것이 고요히 맞아떨어졌고 그 속에서 어느 누구도 부족함을 느끼지 못했다. 우리 결혼할까? 민혁이 처음으로 그 말을 꺼냈던 저녁, 지수는 잠시도 망설이지 않고 응했다. 그들은 함께 있으면 그 어떤 문제도 해결할 수 있을 것처럼 보였다. 민혁은 종종 웃으며 말했다. 우리 잘 맞긴 정말 잘 맞아. 지수도 자연스럽게 동의했다. 그럼. 다른 사람 만나봤자 이렇게 딱 맞는 사람 찾기 힘들걸. 그렇게 그들의 사랑은 연애라는 울타리를 넘어 결혼이라는 새로운 장르로 나아갔다. 두 사람은 서로의 완벽한 반쪽이라고 믿으며 인생의 가장 큰 결정을 내렸다. 그러나 모든 것은 시간이 지나야 본 모습을 드러낸다. 그리고 민혁과 지수의 경우 역시 결혼이라는 시계는 조금씩 그들에게 숨겨졌던 진실을 보여주기 시작했다. 결혼 생활은 연애와는 확연히 다른 일상이었다. 결혼 초반 민혁과 지수는 여전히 설렘과 흥미 속에 있었다. 새 집을 꾸미고 여행을 계획하며 두 사람은 서로가 가진 에너지로 꽉 채워진 시간을 보냈다. 그러던 어느 날 지수가 주방에서 찻잔을 정리하다가 문득 생각했다. 지금 이게 평생이라면 어떻게 될까? 행복한 일상이었지만 어딘지 모르게 사이사이 비어있는 공간이 느껴졌다. 결혼 이후 지수와 민혁의 관계에서 약간의 어색함이 자라나고 있었다. 특히 그들의 친밀한 시간에서 민혁은 연애 당시와 같은 방식과 속도로 열정과 패턴을 이어갔지만 그게 지수에게는 점점 무언가 빠져 있는 것처럼 느껴졌다. 어느 날 밤 민혁이 처음과 다름없이 지수에게 다가왔다. 그는 늘 하던 대로 여유롭고 자신감 넘치는 손길로 지수를 리드했는데 그날은 지수가 깊은 한숨을 내쉬며 그를 정중히 멈췄다. 왜 그래? 민혁은 의아한 표정을 지었다. 뭔가 마음에 안 들어? 지수는 한동안 침묵하다가 천천히 입을 열었다. 그게 아니야. 그냥 우린 항상 똑같은 방식으로 시작하고 끝나. 민혁, 넌 나한테 잘 맞춘다고 생각했을지 모르지만 난 점점 다른 느낌을 원하는 것 같아. 그리고 요즘은 좀 힘들어. 민혁은 당혹스러워하는 모습이 역력했다. 힘들다고? 난 우리가 이런 쪽으론 완벽했잖아. 내가 뭘 더 잘못하고 있는 건지 말해줄래?
지수는 고개를 숙였다. 문제는 너의 잘못이 아니야. 그냥 내가 뭘 좋아하는지 뭘 원하는지 이제는 좀 달라진 것 같아. 나도 모르겠어. 민혁은 여러 차례 물었고 지수는 대답했지만 둘 사이의 대화는 허공을 맴도는 듯 했다. 민혁은 여전히 과거의 방식으로 관계를 해결하려 들었지만 지수는 그렇게 해결되지 않는 무언가가 있음을, 그것이 자신만의 욕구에서 비롯되었음을 조금씩 깨닫고 있었다. 반면 민혁도 느끼는 게 있었다. 그는 밝고 수능적이었던 지수가 결혼 이후 더 깊은 내면을 숨기려 한다는 느낌을 받았다. 덜 감정적이라는 건 아니었지만 그녀 속에서 어느 순간부터 더 많은 생각과 복잡한 감정이 자리 잡은 듯 했다. 그걸 알아차릴 때마다 민혁은 가슴 어딘가가 막막하게 답답해졌다. 지금의 우린 괜찮은 거 맞나? 민혁은 스스로 물었지만 답을 얻을 수 없었다. 지수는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며 자신에게 집중하기 시작했다. 그녀는 모호했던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기로 했다. 따로 읽기 시작한 책들, 인터넷 커뮤니티 게시글, 친구들과의 대화 속에서 그녀는 스스로의 욕망과 필요를 조금씩 배우고 있었다. 자신이 원하는 건 단순히 새로운 방식이 아니라 다른 접근이라는 것을 깨달아가고 있었다. 민혁 역시 혼란스러웠다. 지수가 예전처럼 감탄을 드러내지 않고 명확히 미소 짓지 않는 모습이 점점 그에게 압박처럼 다가왔다. 그는 지수를 기쁘게 하려고 애썼지만 예전처럼 자연스럽게 이루어지지 않는 일이 많아졌다. 민혁은 자신의 매력이 퇴색되고 있다는 두려움까지 느끼기 시작했다. 우리 변한 거 맞지? 민혁이 어느 날 불쑥 물었다. 응, 변한 것 같아. 지수도 피하지 않았다. 둘은 어색하게 서로를 바라봤다. 무언가가 변했음을 동시에 느끼고 있었지만 어떻게 다시 제자리를 찾을 수 있을지 서로 알지 못했다. 그리고 그런 문제를 풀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조차 이제 두 사람에게는 어려운 일이 되어가고 있었다. 결혼 생활은 연애 때 보지 못했던 서로의 다른 면을 보여주었다. 좋아했던 부분조차 서서히 익숙해지며 무뎌졌고 침실에서의 합은 연애 시절 불꽃이 튀기던 때와는 거리가 멀어지고 있었다. 민혁은 자신이 여전히 그때와 같은 방식으로 모든 걸 해내고 있다고 믿었지만 지수는 그런 방식이 점차 지루하게 느껴졌다. 반대로 지수가 변화하려는 시도는 민혁에게 당혹감으로 다가왔다.
결혼 후 처음 깨달았다. 두 사람의 성적 합이 연애 시절의 열정적 순간에선 맞았을지 몰라도 그것은 두 사람의 본질적인 갈망과 끝없이 이어질 방식과는 달랐다는 것을. 가는 말과 오는 말은 점점 엇갈렸고 둘 사이에 커진 침묵의 시간이 새로운 균열들을 만들어냈다. 결혼 삼 년 차에 접어들면서 민혁과 지수 사이의 침묵은 더 잦아졌다. 그들이 마주한 식탁이나 침대는 마치 투명한 벽으로 나뉜 듯 서로를 향한 손길이 닿지 않는 공간처럼 느껴졌다. 노력하지 않은 것은 아니었다. 민혁은 여전히 퇴근 후 지수의 기분을 살피고 애정을 표현하려 노력했고 지수는 민혁의 이런 태도를 고맙게 여기며 최대한 응답하려 했다. 하지만 두 사람이 기대했던 행복한 결혼 생활의 모습과 현실은 점점 더 멀어졌다. 어느 밤 그날따라 취기가 조금 오른 민혁이 지수 옆에 앉아 대화를 시도했다. 우리 뭐가 문제인 걸까? 민혁은 조용히 물었다. 그의 목소리에는 지친 기색이 역력했다. 지수는 잠시 망설이다가 말했다. 모르겠어. 아니, 어쩌면 알겠는데 말로 설명하기가 어려워. 그녀의 시선은 민혁을 향했지만 그의 눈동자를 똑바로 보지 못했다. 우리가 결혼 전에는 정말 잘 맞았잖아. 내가 처음으로 이 사람이라면 평생 같이 할 수 있겠다고 생각했었는데 지금은 가끔 이런 생각도 들어. 우린 그때가 최고의 순간이었고 지금은 천천히 멀어지고 있는 게 아닐까 하고. 민혁은 자리에서 몸을 조금 꼬았다. 그는 이런 대화를 귀찮아하거나 외면하지 않는 사람이었기에 늘 상황을 바로잡고 싶어 했다. 그런 말 하지 마. 우리가 해결할 수 있을 거야. 뭐든 내가 원하는 게 있으면 말해줘. 내가 바꿔볼게. 지수는 쓴웃음을 지으며 고개를 저었다. 민혁, 내가 뭘 잘못하고 있는 게 아니야. 그래서 답답한 거야. 내가 노력해줘서 고마운데 내가 원하는 게 뭔지 나도 정확히 모르겠어. 이제 우리 서로가 서로에게 맞추는 게 아니라 그냥 다르다는 걸 느껴버린 것 같아. 민혁은 나지막이 한숨을 쉬었다. 처음엔 내가 내가 뭘 원하는지 정확히 아는 줄 알았어. 내 방식이 딱 맞았으니까. 그런데 점점 아닌 것 같아. 우리가 애를 쓰려고 할 때마다 더 어긋나는 기분이 들어. 시간이 지나면서 이런 대화는 반복되었고 그럴수록 두 사람의 피로는 더 깊어져 갔다. 지수는 민혁이 자신을 이해하지 못한다고 느꼈고 민혁은 지수가 계속해서 자신을 밀어내고 있다고 느꼈다. 문제는 두 사람 다 자신이 상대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믿고 있었기에 괴로움이 더욱 컸다.
민혁은 관계를 되돌리기 위해 노력했지만 그것이 더 큰 압박으로 다가왔고 지수는 스스로의 혼란 속에서 민혁에게 오히려 미안함을 느끼게 됐다. 어느 날 두 사람은 친구 부부들과의 모임에 참석했다. 모임 내내 다른 커플들은 손을 잡고 다정히 이야기를 나누었지만 민혁과 지수 사이에는 묘한 공백이 흘렀다. 민혁은 껄끄럽게 웃으며 대화를 이끌었고 지수는 웃는 척했지만 마음 한구석은 이상한 허전함에 시달렸다. 모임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 민혁이 먼저 말을 꺼냈다. 우리 남들 보기엔 좋은 부부로 보였겠지? 지수는 피곤한 얼굴로 고개를 끄덕였다. 응. 아마도. 민혁은 잠시 말을 멈추더니 다시 입을 열었다. 근데 있잖아. 정말 있는 그대로 우리 관계에 만족하냐고 누가 물으면 난 솔직히 자신 없을 것 같아. 그는 한숨처럼 웃음을 내뱉으며 덧붙였다. 나만 그런 건 아니지? 지수는 대답 대신 창밖을 바라봤다. 전등 불빛이 지나가며 어둠과 빛이 번갈아 그녀의 얼굴을 스쳤다. 그리고 마침내 입을 열었다. 아니, 너만 그런 건 아닐 거야. 그날 밤 침대에 누운 두 사람은 여전히 등을 돌린 채 말없이 누워 있었다. 민혁은 지수에게 등을 돌린 채 혼잣말처럼 나지막한 목소리로 중얼거렸다. 우린 대체 어디서부터 어긋난 걸까? 지수는 잠들지 못한 눈을 감은 채 대답 대신 속으로 생각했다. 우리는 어긋난 게 아니라 처음부터 서로를 다른 방향으로 이해했던 게 아닐까. 내가 잘못된 것도 네가 잘못된 것도 아닌데 어째서 이렇게 틀어지는 거지? 그날 이후 두 사람의 대화는 더 줄어들었다. 서로 좋은 사람이라는 믿음은 여전히 있었지만 그 믿음이 관계를 유지하기엔 점점 불충분하게 느껴졌다. 둘 사이는 마치 닫힌 문 너머에서 각자 다른 세상을 바라보는 것 같은 기분으로 가득 찼다. 열렸던 문은 이제 두 사람의 손에 닿을 수 없을 만큼 멀리 있는 것 같았다. 그러는 사이 민혁과 지수의 마음은 점점 더 깊은 침묵 속으로 가라앉아 갔다. 두 사람의 결혼은 이제 더 이상 연애 때에 빛나던 순간을 반추하기에 충분한 추억만 남아 있었다. 민혁과 지수는 어느새 서로를 향한 말보다는 표정과 한숨으로 대화하는 사이가 되어 있었다. 노력과 애정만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있다는 사실이 그들을 조금씩 갉아먹고 있었다. 두 사람은 비슷한 시간 속에서 살며 서로를 바라보고 있었지만 마음속에서는 이미 웅덩이처럼 깊은 거리감이 생겨버렸다. 결정적인 계기는 작은 다툼이었다.
평범한 주말 저녁, 민혁은 한동안 계획했던 주말 여행을 지수에게 제안했지만 지수는 무기력하게 고개를 저었다. 그냥 집에 있자. 밖에 나가서 뭐 하겠어. 그냥 힘들 것 같아. 민혁은 더 이상 고개를 끄덕일 수 없었다. 더 이상은 참기가 어려웠다. 왜 모든 대답이 안 돼인 거야, 지수? 내가 뭘 제안해도 뭘 시도해도 너는 계속 이렇게 밀어내기만 하잖아. 지수는 민혁의 격앙된 목소리에 살짝 움찔했지만 곧 차분하게 응답했다. 민혁, 내가 밀어내려는 게 아니야. 그런데 지금 내가 제안한 것들이 전부 의미 없어 보여. 민혁은 그 말이 마음을 후벼 파는 것 같았다. 의미 없다고? 그럼 우리가 이렇게 발버둥치는 게 의미가 없다는 거야? 지수는 고개를 돌렸다. 조금만 멈춰봐. 그리고 생각해봐. 우리가 왜 이렇게 발버둥치고 있는지. 그녀의 목소리는 민혁과 달리 너무나도 고요하고 담담했다. 우리가 지금 노력한다고 달라질 수 있는 게 있는 걸까? 민혁은 답답한 마음에 속갯말처럼 터져 나오는 말을 붙잡을 수 없었다. 달라질 수도 있잖아. 변하고 맞추려고 노력하면 우리가 결혼 초처럼 다시 돌아갈 수 있는 거 아니야? 내가 뭘 더 해준다면 해결될 문제 아니냐고. 지수는 피곤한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저었다. 그게 너랑 나의 가장 큰 차이야. 넌 변하면 돌아갈 수 있다고 믿고 난 변하면 다른 길로 가게 될 거라고 믿는 거야. 그날 밤 민혁과 지수는 각각 다른 방에서 잠시 서로의 공간을 갖기로 했다. 차별 없어 보이는 말들이지만 그 말들은 두 사람에게 작은 이별의 싹을 틔우고 있었다. 서로에게 더 무언가를 기대하고 싶지만 그 기대는 이제 더 이상 사랑을 담보하지 못하고 있었다. 며칠 후 지수는 꺼내기 힘든 말을 입 밖으로 꺼냈다. 우리 여기서 멈추는 게 좋을 것 같아. 민혁은 눈을 크게 뜨며 그녀를 바라보았다. 뭐라고? 그게 무슨 소리야? 아니, 지금 그게 쉽게 할 말이냐고. 지수는 자신의 목소리가 떨리지 않도록 애써 담담하게 말했다. 오랫동안 고민했어. 근데 우리 이렇게 계속 버티는 게 맞는지도 모르겠어. 서로가 좋은 사람이란 걸 알아. 문제는 우리가 각자가 원하는 방식에서는 서로에게 완벽히 맞지는 않는다는 거야. 민혁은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다. 좋아. 맞아, 요즘 우리가 어렵다는 거 나도 알아. 근데 그걸로 결혼을 포기하자는 거야? 이혼이 정말 정답이라고 생각해?
지수는 진지한 눈빛으로 그에게 대답했다. 이혼하는 게 정답이라고 확신할 순 없겠지. 하지만 적어도 우리 둘이 계속 이런 식으로 서로에게 지쳐가고 스스로를 설득하면서 산다면 그건 틀린 선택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해. 민혁은 손으로 얼굴을 감싸 쥐고 한숨을 토해냈다. 나는 네가 정말 날 사랑하지 않는다는 생각은 절대 하지 않았어. 지금도 그래. 지수도 떨리는 목소리로 답했다. 민혁, 날 사랑한다고 해서 모든 게 해답이 되진 않아. 그리고 나도 널 사랑해. 하지만 우린 정말로 완벽히 맞는 사람은 아니었던 것 같아. 대화를 나눈 지 일주일 뒤 민혁과 지수는 조용히 협의 이혼 신청서를 작성했다. 서로 언성을 높이거나 원망하지 않았다. 사랑이 부족해서 헤어지는 게 아니라는 걸 둘 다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다. 오히려 서로를 향한 마지막 배려처럼 보였다. 이혼 전날 민혁은 조용히 지수에게 말했다. 무섭긴 해. 우리가 각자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지수는 미소를 지으며 답했다. 우리는 어차피 각자의 방식으로 더 나은 사람을 찾게 될 거야. 난 그럴 수 있다고 믿어. 그 말은 진심이었다. 지수도 민혁도 끝내 서로를 미워하지 않기로 했다. 그들의 결혼은 그렇게 마지막을 고했다. 사랑이라는 흔적으로 남은 것은 있지만 그 흔적이 일상의 짐으로 남지 않도록 둘은 스스로 포기할 줄 아는 용기를 갖췄다. 민혁과 지수의 이혼은 평범하고 조용하게 마무리되었다. 두 사람 모두 서로 간의 실패를 탓하지 않았고 오히려 각자의 내면에 자리 잡은 고통을 덜어주는 선택이었다. 주변 사람들은 다소 의아해하며 둘이 정말 그렇게 잘 어울리던 커플이었는데라고 말했지만 그들만큼은 이 선택이 옳았음을 알고 있었다. 이혼 후 첫 몇 달은 예상했던 것보다 잔잔한 시기였다. 민혁은 잠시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며 스스로를 돌아보기로 했다. 자신이 정말 원하는 것은 무엇인지, 그동안 무엇을 찾아 헤매고 있었는지 분명히 알고 싶었다. 지수 역시 가벼운 마음으로 새로운 시작을 준비했다. 혼자가 된다는 건 초반엔 서툴렀지만 시간이 지나며 자립적인 삶에서 느끼는 묘한 안정감에 점점 익숙해졌다. 어느 날 민혁은 친구의 소개로 한 모임에 참석했다. 평소라면 거절했겠지만 묘하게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을 즐겨보고 싶은 생각이 들었다. 그곳에서 그는 수진이라는 여자를 만났다. 수진은 밝고 유쾌했으며 민혁처럼 관계에 대해 솔직한 태도를 가진 사람이었다. 대화를 나누다 보니 수진은 민혁이 원하던 자유롭고 감각적인 소통 방식을 자연스럽게 이해했다. 수진의 웃음소리가 민혁에게 이상하게 편안하게 느껴졌다.
그녀는 민혁이 좋아하는 농담을 던지며 그가 숨겨왔던 억눌림을 하나씩 풀어냈다. 내가 원하는 건 맞추는 사랑이 아니라 함께 춤추는 사랑 같아 보인다. 라는 그녀의 말에 민혁은 어딘가 묘하게 가슴을 울리는 기분을 느꼈다. 그날 이후로 둘은 자주 만났고 시간이 지날수록 서로가 가진 호흡이 자연스럽게 맞아떨어졌다. 지수도 새로운 만남을 통해 다시 웃음을 되찾았다. 그녀는 직장에서 만나게 된 동료인 태훈과 점점 가까워졌다. 태훈은 차분하면서도 세심한 사람이었고 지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데에 탁월했다. 무엇보다 그는 지수가 깊은 내면에서 원하는 것에 대해 물어보는 사람이었다. 지수는 천천히 자신이 정말로 필요로 했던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마음을 열기 시작했다. 너를 바꾸거나 바뀌길 바라지 않아, 태훈은 말했다. 그냥 내가 있는 모습 그대로 좋으니까. 그 말에 지수는 울컥하며 웃음을 터뜨렸다. 결혼 생활을 하던 시절 끊임없이 상대를 이해하려 노력하고 자신을 바꾸려고 했던 시간들이 떠올랐다. 하지만 태훈과의 관계는 타협이 아니라 서로가 자연스럽게 맞아 들어가는 조화로웠다. 몇 달이 지나 지수와 민혁은 우연히 한 카페에서 마주쳤다. 예상치 못한 만남이었지만 두 사람은 어색하지 않게 미소를 지었다. 민혁은 자신이 재즈를 들으며 수진과 춤을 배우기 시작했다는 이야기를 했고, 지수는 태훈과 함께 주말마다 등산을 다니며 하루하루를 즐기고 있다고 말했다. 행복해 보이네, 민혁이 말했다. 그의 미소에는 날카로운 감정이 전혀 없었다. 너도 그래 보여, 지수가 대답했다. 그 역시 미소 지으며 커피잔을 살짝 들어 올렸다. 둘은 잠시 눈을 마주쳤다. 더 이상 둘이 함께해야 하는 이유를 찾을 필요는 없었다. 오히려 각자의 삶에서 새롭게 맞는 사람을 만난 지금 그들은 서로의 선택이 틀리지 않았다는 사실을 스스로 증명하고 있었다. 결혼하기 전에는 지수가 말을 이었다. 내가 나에게 가장 완벽하게 맞는 조각이라고 생각했었어. 그런데 지금 생각하면 우린 맞추려 했던 게 더 많았던 것 같아. 민혁은 고개를 끄덕이며 동의했다. 맞아, 그랬던 것 같아. 하지만 그 과정에서도 널 정말 많이 존중하고 좋아했어. 지금도 그래. 그들은 짧은 침묵 속에서 과거의 자신들, 그리고 그들이 노력했었던 기나긴 시간들을 조용히 떠올렸다. 서로의 눈에서는 후회도 미움도 없었다. 오히려 진심 어린 애정과 안도가 담겨 있었다. 민혁과 지수는 그날 각자의 자리로 돌아갔다. 그들의 결혼은 더 이상 유지되지 않았지만 그 끝이 새로운 삶으로 이어졌다는 사실은 분명했다.
민혁은 수진과 함께 더욱 깊은 이해를 배우며 관계를 이어갔고 지수도 태훈과 함께 더 깊고 안정적인 편안함을 느끼며 성숙한 사랑을 배워갔다. 그들 서로의 삶은 더 이상 어려운 합의나 억지 타협이 필요한 관계가 아닌 처음부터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그렇게 서로에게 최적화된 사람들과 함께였다. 이 이야기는 사랑이라는 감정과 관계라는 현실 사이에서 우리가 얼마나 다를 수 있는지에 대한 성찰을 담고 있습니다. 민혁과 지수는 처음엔 서로에게 열정적으로 끌렸고 상대방을 위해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며 본질적으로 다른 욕구와 방식이 차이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그 차이를 억누르거나 타협으로 메우는 대신 더 나은 길을 찾기로 한 용기 있는 결정을 보여줍니다. 우리는 종종 자신과 전혀 맞지 않는 사람과도 사랑에 빠지고 그 사랑이 영원해야 한다고 믿으면서 모든 것을 걸곤 합니다. 하지만 모든 사랑이 결혼과 상생으로 이어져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관계는 우리의 삶 속에서 중요한 역할을 마치고 자연히 끝을 맺음으로써 더 큰 성장을 가져옵니다. 민혁과 지수는 서로를 깊이 사랑했지만 그 사랑이 두 사람을 완전히 맞게 만들어주지는 않았습니다. 둘의 관계는 실패가 아닌 서로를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끄는 전환점이었습니다. 그들은 이혼이라는 결정을 통해 각자의 삶을 진정으로 충족시킬 수 있는 사람과 만나게 되었고 그 끝은 새로운 시작을 의미했습니다.